미래의 지구는 공기가 너무 오염돼서 모든 사람이 마스크를 써야 했어요. 에어레미디라는 약을 먹어야만 6시간 동안 마스크 없이 숨 쉴 수 있었죠. 하지만 너무 비싸서 부자들만 살 수 있었어요. 가난한 사람들은 마스크 끼고 살거나 죽거나 둘 중 하나였던 거예요. 그런 세상에서 엘라는 모델로 일하고 있었어요. 어느 날 밤 파티에 갔는데 최악의 하루였죠. 남자친구가 절친과 바람 피우는 걸 알게 됐거든요. 완전 배신당한 기분이었어요. 화장실에서 울고 있는데 친구들이 몰래 뭔가를 하고 있었어요. 파란색 약물이었는데 엘라는 홧김에 그걸 다 마셔버렸어요. 이딴 인생 다 망해버려. 처음엔 별일 없는 것 같았어요. 그런데 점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. 욕조에 물을 받고 들어갔는데 5분 넘게 숨을 참을 수 있었어요. 어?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오래 숨을 참을 수 있었지? 그리고 손이 끈끈해져서 벽에 붙을 수 있었어요. 거미처럼 벽을 기어 올라갈 수 있게 된 거죠. 더 충격적인 건 팔에서 날카로운 발톱이 나온다는 거였어요. 가위로 잘라내도 계속 자랐어요. 그리고 화가 났을 때는 입에서 산성 액체가 나왔어요. 한 남자가 건드렸다가 얼굴에 화상을 입었거든요. 내가 괴물이 되고 있어? 엘라는 완전 패닉 상태였어요. 병원에 가려고 했는데 간호사가 격리시키려고 했죠. 그래서 도망쳤는데 천장에 매달려서 숨을 수 있게 됐어요. 경비원이 지나갈 때까지 거미처럼 천장에 붙어 있었어요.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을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었어요. 에테라 회사 사람들이었죠. 사실 엘라가 마신 건 새로 개발된 실험용 약물이었거든요. 회사에서는 엘라를 계속 감시하고 있었어요. 저 여자를 잡아와. 우리에게 매우 유용할 것 같은데 엘라는 아직 모르고 있었어요. 자신이 실험쥐가 될 거라는 걸, 그리고 자신의 몸에 인류를 구할 수 있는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 말이에요. 홧김에 마신 한 잔의 약이 그녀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은 순간이었습니다. 과연 엘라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